안녕하세요. 어, 저는 테리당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그 아시아 국가들 중에서 대표적인 여행지인 베트남 사파에 와 있는데요.
와, 유럽 같아.
예. 그러니까 동남아의 알프스.
맞습니다.
우와.
이야.
우와.
베트남 진짜 알면 알수록 대단하다.
진짜 이뻐. 고산 지역이에요, 고산.
침 한 번 삼켜야 됩니다.
어.
하노이에서 한 삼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이거든요. 그 중국과 국경의 고산지대라서 정말 푸릇푸릇.
진짜 내 감성이야. 너무 좋아요. 예뻐요.
어, 저는 일 등에는 욕심이 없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그러면 안 되지.
아.
하지만 일 등 좋아합니다.
그럼.
정말 많이 좋아하고요. 그리고 특히 제가 준비한 이 여행지가 요즘 엠지 세대들 뿐만이 아니라 저희 부모님 세대들도 정말 좋아할 만한 hot place로 준비했으니까 베트남 사파로 한번 가보시죠.
Go go!
사파에는 다양한 소수민족들이 살고 있는데 블랙 흐몽족이 살고 있는 깍깐마을로 가보려고 합니다.
어, 아, 내가 약간 이런 거 좋아하는데.
와, 나도 좋아해요.
저거 하나
야.
우와!
샀겠네, 신영 씨 저거.
저 자연.
어, 나 이런 거 하나 사지.
느낌이 딱 베트남에 왔다는 느낌을 아마 바로 가지실 거예요.
약간 티벳 느낌도 나고요.
맞아요.
예.
예.
제가 깍깐마을에 도착을 했는데 어, 여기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블랙 흐몽족이 입는 전통 의상이 있거든요. 이거를 대여해주는 곳들이 진짜 많아요. So can I rent a cloth here? Yes. The traditional one. Man, man.
아, 렌탈이 되는구나.
아.
오.
근데 이거 좀 민망한데.
예.
하루 동안 쓰는 게 반,
되게 많이 이쁩니다,
하루?
어, 하루.
그러면 싸요.
지금. 어우, 예.
어, 어울려! 뭐야?
어,
잘 어울려,
아.
좋아.
잘 어울려.
이야.
너무 어울리는데요?
와!
야, 저거 사가지고 김신영 씨 다음 앨범, 그 앨범 자켓 했으면 딱 좋겠는데.
예, 마음이 깝깝할 때 약간 이런 거.
이야.
깍깐마을의 어원은 프랑스 식민지 시절 때 블랙 흐몽족 사람들이 검은 옷을 자주 입었나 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보고 검은 고양이라고 비유해서 표현을 했나 봐요. 그래서 cat cat 마을이라고 합니다.
검은 고양이, cat, cat.
아.
그래서 까까.
아, 그래, 캣캣, 깝깝.
예. Cat, cat. 예.
아.
계단을 쭉 내려오다 보면은 이런 마을이 있습니다. 어때요?
근데 진짜 나도 그 얘기하려고 했는데 아바타 느낌 나요.
어, 저 물레방아 너무 좋다. 어.
그러니까 진짜 이국적이고 이색적이죠.
예.
예.
아, 이런 거 내가 좋아하는데.
우와. 어우, 너무 멋있다.
마음.
오! 저 바로 뛰어듭니다.
와.
어, 다쳐요,
저 들어가요.
이야.
다쳐요, 다쳐요.
조심, 다쳐.
어쩜 이렇게 멋있어요.
아니에요.
와.
조심해야 돼.
와, 대박이다.
아야,
저기
아.
저기서 아야 하면 답도 없어요.
바로 들어가야 돼요.
그럼.
아니, 뭔가 동화 속으로 들어간 듯한 느낌 들지
그래, 맞아요.
너무
않습니까, 지금?
약간 왜
예뻐요.
네.
동남아의 알프스라고 했는지 알 것 같아.
와.
야, 또 우리 또 같이 여행 온 분들.
저 뒤에도 어머님들 또, 예.
와.
어, 여기 보면은 사진 스팟들이 진짜 많거든요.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카메라 하나씩 다 들고 있어.
어, 저기서
지금 봐봐.
나 너무 좋아.
좋아요.
이야.
와.
와, 여기는 친구들이랑 가야 되겠다.
너무 좋겠다.
여긴 친구랑 가야 돼요.
어, 친구들이랑.
아니, 베트남 많이 다녔지만 또 다른 느낌이시죠,
아,
완전
여기가 지금.
진짜.
그렇죠? 완전 다르죠?
달라요.
예, 이런 느낌 있다니까요.
다음에.
와, 진짜 예쁘다.
와, 여기 밑에 보면은 <laughs> 말에 올라가서 사진도 이렇게 찍게 꾸며놨고요. 여기 진짜 사진 찍을 데가 너무 많으니까 가족들이랑 같이 또 오면은 아, 이게 인생샷 적어도 백 장은 건집니다. 진짜.
아이, 그럼, 그럼. 좋아, 내 스타일이야.
아, 이거
아유, 이런 거 심진화 씨 좋아해요.
오, 와,
너무 좋아해요.
옷도 블랙이야.
이야,
심진화야, 심진화.
예, 진짜 약간 누구랑 같이 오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멋있다.
어, 너무 좋다.
와,
아, 이런 거 내가 너무
우와.
이야,
좋아하는데.
어, 멋있다, 멋있어.
우와.
와, 저 또 다른 그 스팟에 왔는데 어, 이거를 보러 왔어요. 제가 이걸 너무 보고 싶더라고.
어디 한번 보자.
아까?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요새야?
이거 진짜 동화 속 나라야, 여기는.
약간 하울의 움직이는 성 느낌.
그니까, 그니까.
그러니까.
저거 움직일 것 같아.
어.
다리 생겨가지고.
진짜, 우와.
와.
어, 심진화 씨가 딱 좋아하는 그 컷이다.
에, 너무 예뻐요.
이야.
아, 심진화 씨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아, 이런 거 좋아해요.
한 번도 본 적 없잖아요.
그렇지. 아까, 아까 이야기했던 그 가산점 여기 들어옵니다.
동화나 꿈속에서만 상상했던 거잖아요. 네.
그리고 또 사진 스팟이 있네. 한 층 한 층마다 이게 약간 사진 스팟이 있는 것 같아요.
포항 호미곶.
호미곶!
와.
호미곶! 나 포항 출생!
호미, 호미곶.
호미곶!
이야.
아이, 무슨 호미곶이랑 달라요.
똑같아요, 호미곶 이거랑.
아, 진짜.
호미곶은 세멘트, 이거는 나무.
어. 어디는 사진 찍어도 예쁘게 나오겠다, 진짜. 와, 야, 야, 저건
멋있다.
와!
아, 근데
진짜 배경 봐.
아, 나 이거
와.
이게 의, 의상이랑 되게
무서워서 못해.
이게 웬일이야.
잘 어울린다.
어.
약간 의상을 옷.
야, 이게 한 폭의 동양화야, 한 폭의 동양화. 야, 진짜. 우와, 저기 빛, 햇빛. 와, 웬일이야,
하늘 봐, 와.
떨어지고.
이게.
아무튼 여기 베트남 사파 정말 이쁘네요. 저는 그럼 이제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이 소도시 주제에 맞게 어, 프라이빗한 방갈로로 예약을 했으니까 한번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체크인을 한번 해볼게요.
오, 조식 포함 좋아요.
조식 포함.
와, 와, 진짜 이쁘다. <laughs> 와, 베트남에 이런 곳이 있었구나.
뭐야?
어, 귀여워.
자, 저 위쪽에 한번 view를 갖추고 있는 숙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원두막.
과연, 자, 와, <laughs>
여기 고산지대다 보니까 이런 느낌이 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와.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또 어, 불을 지필 수가 있대요.
어,
벽난로 좋아요.
아, 너무 좋죠?
벽난로 진짜 되나 보네.
운치 있잖아요. 운치 있잖아요.
어, 저 직접 떼는 거구나, 저건.
예, 그럼요.
또 와인 한 잔 딱 이렇게 들이키면은.
감성 가득. 그렇죠. 자, 어머니 오세요.
아!
어, 어떻습니까? 욕실이 이 정도나. 저 view하고 보세요.
야, 이 전망 어떡하실 거예요, 이거. 이 아름다운 곳. 하늘도 좋고.
수영장이 다섯 시까지밖에 운영을 안 한대요. 그래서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수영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허!
자,
사파에 이게 있어?
좋다.
오!
인피니티 수영장, 인피니티 수영장.
오케이. 이건 인정. 어, 이건 인정.
네.
와, 이거 인정.
이건 인정입니다.
이거, 이건 뭐 비교 불가합니다, 이거.
예, 예.
와,
아,
대박.
대박이에요.
이건 인정.
보세요, 이거. 하늘인데.
제가 진짜 좋아해요.
아.
아.
수영을 좋아하는데 저렇게 하늘 위에 떠 있는 것처럼 수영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우와.
비치가 여기 우유니 사막이네요.
저 절경을 보시면서. 그렇죠.
아, 우리 사막 아니지.
<laughs> 아, 어머!
오.
어머!
저 몸 보고 놀라지 마시고 하늘 보세요.
이야.
하늘 보세요.
<laughs> 아니, 하늘 본 거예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와.
이 느낌이 배경을 보면은 하늘에서 수영하는 것 같아요. 하늘에서. 천상세계에 와가지고
와.
이야.
그 수영장에서 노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오.
오! 와!
야, 이거는 진짜, 와, 우와.
멋있다. 와.
와, 이거, 이거.
우와!
<laughs> 이야, 대박.
지금 하늘이에요, 등이에요?
등이에요.
와.
등이죠? 네, 등입니다.
등이에요.
오케이. 등이었어요.
야.
아까부터 테리당이 들어가면서부터 와!
아주 테리당 아주 두툼하네.
아니, 이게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저녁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그리고 사파가 제일 유명한 음식이 연어예요. 연어.
어?
연어.
여기가 평균 기온이 한 십칠 도에서 이십 도 정도 되거든요. 시원하고 그래가지고 연어를 키우기에 엄청 적합한 날씨라고 해요.
어?
아, 진짜?
와, 오!
어, 오.
요게 노르웨이산 연어와 좀 달라요.
예.
예, 그래서 여기가 지방이 많이 빠져 있어서 굉장히 담백하고 굉장히 식감이 더 조-, 훨씬 좋습니다.
오, 맛있겠다.
아, 연, 연, 제가 너무 좋아해.
푸석푸석 흩어지지 않습니다.
연어.
네.
와, 저 진짜 맛있겠다.
와, 샤브샤브도 먹게 되네,
건강이다, 건강.
아, 어, 근데 심진화 씨 취향 저격이에요.
베트남에서.
아니,
심진화 씨가 날생선을 잘 못 먹어요.
오!
아, 내가 외국에 왔다는 느낌이 그냥 바로 들지 않습니까? 아우,
아!
아,
야, 진짜,
Come on!
아, come on 나왔어.
진짜
아.
컴온까지 나왔으면,
영롱하다.
아, 이거 어려운데?
야.
야, 어떡할 거야. 아우, 저 view, 그러니까요.
와, 지금 view 보세요.
이게 어떡할 거냐고요. 이게, 이게.
없어졌어.
아.
어.
<laughs>
진짜 오버 안 하고 말씀드려볼게요.
네.
예.
네?
이거 입에 넣잖아요. 삼 초 만에 없어져요.
아, 오바쟁이네, 아주.
아, 오바야.
아이, 테리당 오바쟁이야.
아, 해봐요. 아, 지금 잠깐 타임.
지났잖아. 에이.
저게 무슨 삼 초, 십, 십 초구만.
일, 일부러 삼 초에 맞추는 거 봐, 이 숫자도. 에이, 나 테리당 다시 봐야겠네.
저, 아, 입 넘기는 거랑 초는 맞추지 맙시다, 우리가.
에이. 나 음악하는 사람이에요. 박자 확실합니다, 저희.
그래. 저 디제이예요.
예.
아, 저건 진짜 맛보고 싶다.
무조건이죠.
바라보고 있는 view도 정말 뻥 뚫려가지고 약간 소화되는 느낌?
아, 진짜.
와.
아, 무조건이야. 웃음 나면 진짜예요.
진짜 맛있다.
아, 역시 이거예요.
아.
아, 진짜 힐링하네요. 자, 오늘은 사파 이 일차인데요. 어, 제가 지금 사파 시내에 나와 있어요. 여기가 사파 호수라는 곳이거든요.
와, 진짜 이게 베트남의 알프스라고 불려질 만하죠. 엄청난 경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 멋있다.
아, 근데 베트남 분들도 사진을 찍는 걸 좋아하세요.
와, 이게 진짜 어, 너무 좋아하죠.
진짜로.
그래서 배경을 이쁘게 잘 꾸며요.
그래서 스팟을 다 만들어놔요.
예, 맞아요.
아, 여기를 보시면은 어, 둘레길이 있거든요.
아,
물 색깔 보세요. 하늘하고. 야, 진짜.
와,
여기 약간 유럽 느낌 난다.
유럽 같아. 어.
진짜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유럽이에요.
네. 왜냐면 그 프랑스가 이제 식민지로 할 때 이게 프랑스인들이 주거하는 곳은 뭐냐면 덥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고산지 올라오거든요.
맞아.
그래서 가장 쾌적하고 가장 살기 좋은 곳에 이런 마을을 만들었는데 그 전통이 지금 나와 있는 거죠.
어.
어쩜 이렇게 깨끗하죠?
어, 기분 안 좋다가도 좋아지겠어. 소도시에 걸맞게 산책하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 여기 오면서 사실 이 베트남
어, 반미!
어, 반미!
대표적인 음식 중에 하나가
반미 먹어줘야죠.
아!
반미잖아요, 반미.
반미.
아우, 저
저 이 아파, 이 아파.
아, 나 저 반미?
바삭함과 저,
저거 근데 심진화 씨가 말씀드릴게요. 저거 많이 먹잖아요?
야,
아.
한국 들어와서 보톡스 맞아야 돼.
아, 근데 사각턱이 생기더라도 베트남 반미는 먹어야 돼요.
진짜 먹어줘야죠.
야.
거기 가면 저거 먹어줘야죠.
저는 살면서 먹은 반미 중에 베트남에서 먹은 반미가 제일 맛있었어요.
베트남이 반미 나라예요.
아, 그쵸?
그러니까 제일 맛있지.
그러니까요.
<laughs> 너무 당연한 얘기여서 나
저희 반미.
아니,
너무 당연한 얘기여서 나 놀랬어 지금.
아, 너무 당연해. 봤어요?
어.
심진화 씨가 나 먹어본 스시 중에 일본 게 제일 맛있어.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언니 일본 거야. 아, 아.
<laughs>
길거리에서 샀는데 단돈 천 원입니다. 천 원.
천 원이래요.
아, 그럼요.
아우, 너무 싸다.
아, 싸다.
저기 나가 커피 한 잔 마시면 게임 끝.
이라고? 아, 아, 커피, 연유
게임 끝.
예.
커피.
아, 저는 지금 사파 호수에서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선플라자를 가고 있습니다. 거기를 가는 이유는 사파의 필수 코스인 판시판을 가기 위해서인데요.
아, 산, 산 못 가요.
와, 멋있어. 와.
여기는 진짜 이거는 말을 표현할 수 없는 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 진짜.
와, 와.
네.
우와!
이거는 뭐 이거 보러 가는 거예요, 사실은.
와, 진짜 멋있다. 와.
우와!
사파 사실 이거 보러 가는 거예요. 예, 진짜 예, 정말
이런 건 인정합니다. 저희 진짜로.
우와! 와, 안 걸어도 돼. 다행이다.
어, 다행이에요.
그럼요. 다 돼 있습니다.
우와!
다 돼 있습니다.
아, 저, 저는 이거 못합니다.
그냥 몸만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냥.
푸니쿨라 탈 수 있어.
어, 푸니쿨라도 있네.
아, 네.
아, 날씨가 맑은 날이면 다 볼 수 있겠네요.
야, 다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케이블카까지만 탄 다음에 거기서 등산하려고 합니다.
아, 비싸긴 하네.
오만 천 원.
근데 뭔가 오만 천 원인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살짝만 봐도 정말 절경이었잖아요, 지금.
그렇지. 그 정도의 인생의 값어치.
어.
그럼요, 그럼요.
예.
여기서 모노레일을 타서 케이블카로 갈아타야 되잖아요. 와, 무슨 사우나 의자가 있네.
그래서 앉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이 진짜 좋아요.
와,
아유,
올라가신 분들이 있어요.
예뻐. 또 기차도 예뻐.
우와, 예쁘다.
약간 네팔 느낌도 나고.
그러니까요. 이게 고산지대라서.
와, 진짜.
풍경이 이거거든요, 여기.
이야, 오!
와, 내가 다시 갈지도를 미리 왔으면 엄마랑 여길 가는 건데.
그러니까.
다음에 한번 꼭 한번 가보세요. 진짜로 좋습니다.
아, 진짜.
예, 진짜로 좋습니다. 야,
와, 근데 여기가 되게 이쁘다.
멋있다.
이쁘죠?
여기 맞아? 아, 근데 여기를 구경을 해야 되네. 와, 이렇게 사진 스팟도 있는 것 같고요. 와, 여기 난리 나네.
네, 둘러보시고.
너무 이쁘다.
이 모든 장소에 사진 찍는 곳들이 다 마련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사진 찍고요. 여기도 사진 찍는데, 와, 전 여기서 찍고 싶네요.
어, 천국의
와,
와,
계단.
이야, 이거는 천국으로 가는 문이네.
어, 천국의 계단.
어,
이야, 우와, 이야.
야, 이거 진짜 잘해놨다. 와.
에이, 사람 봐! 아우.
와,
자, 우리 큰별쌤 표정 보세요.
아니, 굳이 이런 걸 편집을 해야 돼? 이런 걸 왜?
아, 근데 이거 사실로 알려드려야죠.
아니, 굳이, 어?
아우, 세상에나 마상에나.
굳이.
지금이 연휴기 때문에 이렇게 줄이 많이 긴 거지 원래는 이렇게 줄 기지 않대요. 탔어, 탔어, 탔어. 와,
와, 대박이다.
이 케이블카가 어, 이 세계에서 가장 긴 이동 길이로 기네스북에 올랐다고 합니다.
육천이백구십이 미터?
세계에서 가장 긴 이걸 보면서 가는 거예요.
아,
이게 우리가 구름 위에 있으면 기분이
신선이 되는 느낌.
그렇지.
좋잖아.
예.
진짜 얼마나,
뭔가 사람은 더 높이 가야 된다라는 본능이 있잖아요.
그래.
와.
구름 탄 것 같고.
어, 일단 케이블카 타고 내렸고요. 이제 여기서 푸니쿨라라고 하나 더 타가지고 정상까지 갈 수 있다고 하는데 어, 저는 청춘이기에 걸어가겠습니다.
아니, 푸니쿨라를 타고 이렇게 올라가도 되니까.
저 운동 겸 이제 뛰는 거죠, 뭐.
드디어 정상 도착! 도착했습니다.
하늘 위에 올라와 있어. 하늘 위에.
아, 그래요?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이게 여기가 베트남에서 가장 높은 산인, 산이고요. 이게 고산지대다 보니까 날씨가 계속 시시각각 바뀐다고 하는데 어, 현재는 지금 흰색입니다, 그냥. 예.
진화 씨 여기 가면 사진 진짜 한 만 장 찍겠다.
이 정도
그러게.
만장 찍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저기 이쁘다.
와, 야, 야, 저건 진짜 배경 봐. 와.
야, 대단하긴 하네, 근데 진짜로.
아, 나 시내 봐야 돼.
어, 시내.
어!
오케이, 오케이.
사파의 밤은 화려합니다.
와, 역시, 역시 베트남.
오.
베트남의 조명 끝내지 않습니까?
베트남 조명. 아.
저 지금 저녁 먹으러 왔는데요. 여기 사파 호수 근처에 로컬 노상 식당이 되게 많더라고요.
아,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꼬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제가 그냥 골라가지고 먹는 것 같아요. 여기서 초벌을 한번 해주시는 것 같네.
그럼요. 아, 저 베트남 고추 진짜 맛있는데.
맥주랑 딱 먹으면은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최고죠. 예.
소꼬치 두 개, 돼지꼬치 다 합해서 칠천 원.
어, 곱창꼬치, 아.
어, 싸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맥주 한 모금, 맥주, 맥주!
약간
와, 진짜 맛있네요. 그 밖에서 먹는 그 바베큐 느낌이 확실히 나요.
라거 매니아예요. 라거 매니아.
네, 그러니까, 어, 좋아요.
예.
네. 아유, 야.
와, 그렇지. 하모니카 불어줘야지.
아, 진짜.
야.
야, 아까 그
간이 진짜 잘 돼 있고요. 그렇게 질기지도 않아요. 그리고 약간 끝맛이 약간 좀 매콤한 맛이 좀 나는데요, 여기.
인피니티 그 수영장에서 아름다운 절경과 이 판시판산의 이 절경과 이 야경에
아우, 세상에나.
어, 나 저거, 곱창꼬치.
같이 먹는 것까지. 아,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소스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저 맛있겠다.
아.
아우, 어우, 저, 저, 와.
아, 저 진짜 맛있겠다. 곱창꼬치. 와.
맥주 한 잔, 맥주 한 잔.
나도, 나도 곱창꼬치.
와. 오케이, 오케이.
어, 닭발이다.
오케이.
야, 저거, 저게 육천 원, 육천 원, 육천 원.
아, 닭발.
닭발부터 가볍게.
어, 나 닭발 진짜 좋아하잖아요.
아, 닭발.
나 닭발 못 먹어.
못 먹어?
아우, 저
뼈 없는 거야?
뼈 없어, 뼈 없어.
쫀득쫀득한, 쫀득쫀득한.
안 먹어봤어.
식감이 돼지 껍데기 먹는 사람이면 괜찮아.
아, 그래. 누나 안 먹어봤어.
예.
와, 맛있다.
닭발을 숯불에다 구웠다.
아.
버섯. 파랑 섞여 있는 거 좋아하잖아.
아스파라거스 파랑 딱 넣어놓은 거 너무 좋아해요.
그렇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잘 먹으니까 옆에서 구경한다.
야.
즐거운 상상 채널 S.